지금 제가 잘 나왔을 때 기록이랑 거의 비슷해요.
와, 그 정도였어요?
오! <laughs> 아니다, 뭐야! 인생이 체육. 약간 지금 약간 헬스장은 아닌데 약간 뭔가 훈련을 하는, 약간 스파르타 훈련을 하는 그런 느낌. 그리고 제가 또 이제 악력기를 가지고 왔지 않습니까? 이 스포츠의 끝판왕을 또 모셨습니다.
어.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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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팔씨름연맹 팔십 킬로그램급 챔피언 홍지승이라고 합니다.
와.
와. 근데 사실 저는 진짜 약간 연예인 보는 느낌이에요.
아닙니다.
어.
야구를 잘하면 과연 팔씨름도 잘할까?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궁금한 게 팔씨름 이제 영상 보니까 악력 테스트를 많이 하던데, 그러니까 팔씨름이랑 사실 악력이랑 상관이 있나요?
네네.
팔 힘으로 하는 거 아닌가요?
아닙니다. 이게 왜냐면 팔씨름은 손을 잡고 하는 거잖아요.
네. 네네.
잡고 하는 거니까 당연히 손에 힘이 있어야 상대의 힘을 오.
오, 오, 돌이야, 돌, 돌.
어때요?
어, 네, 힘이 느껴졌어요.
네네네.
한번 악력 테스트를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네. 그럼 시작하기 전에 기본적인 힘이 어느 정도 되는지 알아야 되니까 한번 이 악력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바로. 그죠, 그죠. 와, 네, 진짜 궁금하다.
궁금하다.
짠!
짜자잔.
아, 와, 이거 근데 약간 그거 같이 생겼다. 압력기 막 이렇게.
어, 네, 맞아요, 맞아요.
아, 맞아요.
저울, 저울같이 생기기도 했고.
어, 미리 이건 뭐 변명하는 건 아니고 제가 이제 야구공 맞아가지고 이쪽, 아, 이거 여기 손가락에 한번 뿌려져가지고 구부러지지가 않아요.
네.
뭐 헬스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힘 좀 좋으신 분들 했을 때 몇 정도 나와요?
헬스 하시는 분들이 보통 한 사십에서 오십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잘 나오시는 분들은 오십에서 칠십.
와.
진짜 악력이 잘 나오시는 분들은 뭐 팔십에서 구십.
와,
오.
힘을 꽉 쥐어 짜내면 되는 거예요.
으아, 와,
얼마나?
어, 저는 살살 잡았는데 예, 지금 한 육십, 한 육십팔 정도 나온 것 같아요.
몇 나나요? 아,
그 야구 선수의 악력으로 이제 오승환 선수가 되게 유명하잖아요.
아, 맞아, 맞아.
아, 네네네네.
예, 악력이 뭐 백이 넘는다고 하더라고요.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지금 완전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 나 못할 걸래요. 아, 이거 옷 좀 바꿔야겠네요. 오늘 또 나 시티.
뭐야, 뭐야?
어,
와. 한 번만 더 보여주세요. 대박이다. 와.
아니, 뭘 자꾸 보여달래요. <laughs> 한번 한번 가, 가볍게 해볼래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적당히 해요. 적당히. 아, 무슨 이를 꽉 깨물면서 해.
얼마나 했어요?
아, 딱 사십 조금 넘었네요.
사십 조금 넘네. 거의 뭐 신생아 수준이라고.
몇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저는 아까 말씀 아까 가볍게 했는데 육십 정도 나왔으니까 저도 한 고정 한 오십에서 육십 정도 나오지 않을까?
어,
어.
아, 저는 칠십 넘으실 것 같아요.
아, 그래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와,
가볼까요?
네, 쥐어 짜내면 돼요.
오, 이게 떨린다.
아, 미끄러진다. 와, 안 돼.
와, 아, 다르다 확실히 역시.
몇 나왔나요?
얼마나, 얼마나.
와,
<laughs> 몇 나왔나요?
네, 팔십이 나왔어요.
오!
오! 와, 대박!
오, 진짜요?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우와, 한 와, 팔십이면
<laughs> 아, 그러니까 미끄러워. 좀 끝에서 미끄러져서.
이거 누, 그냥 하면 팔십 나오는 거 아니에요?
원래,
아, 아니요, 아니요. 아, 한번, 한번 해보, 한번 해보시겠어요?
아, 그럼 제가 못하죠, 그러면.
오십 좀 넘었어요.
오십.
사십, 사십, 오십.
<laughs> 형 오십이랑 팔십은 좀 많이 차이 말이에요? 알겠습니다.
어? 우와!
몇 점 나왔나요?
와, 팔십오 나왔어요.
와!
엄청 잘 나온 거예요.
아, 정말요?
네.
아.
제가 지금 약간 부상 때문에 악력이 많이 약해졌는데 지금 제가 잘 나왔을 때 기록이랑 거의 비슷해요.
어.
와!
오!
그 정도였어요.
<laughs> 아니다, 뭐야! <laughs> 저는 야구를 그만두고 나중에 제 신체의 능력을 깨닫고 있어요. <laughs>
지금 제가 했던 유튜버 분들 중에서 이 등이에요 지금.
와, 진짜요?
네,
와!
아, 감사합니다.
대단하시네요 역시.
와.
어, 그리고 아마 빡코님이 하시면 좀 좋을 어, 기술 하나가 있거든요.
네. 네. 오!
오.
탑롤이라는 기술이 있어요.
앞으로 나는 탑론만 계속 해요. 탑, 탑론만 계속 하는 거야.
주전자에 있는 물을 이렇게 부을 때 어떻게 하세요?
네. 주전자요? 떠르르르르.
어, 맞아요. 이 손목에 회전을 집중을 해서 상대를 제압을 하는 거예요.
음.
이렇게 회전.
어. 오.
와.
와.
이렇게.
오케이.
여기가 회전해. 오, 어, 완전 좋아요.
어.
아, 감이 왔어요. 어떤 느낌인지 알아요? 여기 힘이 이렇게 이렇게 딱.
와. 오. 오.
에?
지금 이렇게 하면 사십 한 이 킬로그램 될 거예요.
와.
이 맨 밑에 쪼매난 킬로가 있어가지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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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게 두 손으로 들어도 이 끈이 끈, 끊어질 것 같아. 와. 이렇게 팔 다 올라오면 보이시죠?
와.
한 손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저는 불가능해요, 일단.
와. 와.
와, 이거를. 와.
와. 와.
와.
와. 미쳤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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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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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와.
와.
아니, 두 채널을 지, 지켜보고 있어서 무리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와, 나 이게 너무.
와. 유튜브에서만 보던.
네, 이게, 이게 정식 규격의 팔씨름 테이블이에요.
그러니까.
와.
아, 어떤 분들은 막 이렇게 <laughs> 이런 땅에 여기 막 밑으로 막 들어가시던데.
아, 마, 맞아요, 맞아요. 네, 이렇게 눕는 기술도 있고 이
예.
아.
테이블 안에서 모든 게 가능해요. 이 팔꿈치만 공중에 뜨거나 떨어지지 않는다면 가능해요.
어. 예.
팔씨름 할 때는 관절을 잘 이용을 해야 되거든요.
음.
어, 야구도 그렇지 않나요? 이게 공을 던지거나 할 때 그 이런 관절의 토크를 이용해서 던지는 게 아니에요.
네. 네, 맞습니다.
맞죠?
네.
이 어깨, 어깨를 지금 이렇게 대시지 마시고 약간 테이블이 삐뚤어져 있다 생각을 하고 이렇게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네.
어, 완전 좋아요. 네. 이렇게 있고 지금 걸리죠, 관절에.
네.
지금 힘을 빼고 있는데도 안, 안 넘어가요.
어.
주전자에 물을 따르듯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오픈을 시키는 거예요, 이렇게.
음.
그럼 이렇게 오픈이 되면 아무리 힘을 써도 저는 힘을 안 주고 있어도 상대는 상대의 힘이 저한테 상쇄되기 때문에 넘길 수가 없어요.
아.
뭔가 땅에 뭔가 떨어졌다 생각을 하고 이렇게 줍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 둘, 셋. 오!
오케이.
오, 좋아요, 좋아요. 네, 좋아요.
어.
아주 좋아요.
아, 이게 우리가 지금 세 명이니까 어, 삼 대 일로.
진짜 최선을 다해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Let's get it. Ready. Go!
어, 힘을 안 주시, 주셔, 주셔도 괜찮아, 주셔도 괜찮아요.
힘을 안 주신대.
아, 지금 저를 생각해서 힘을 안 주시는 거예요.
아.
아, 주셔, 주셔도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 뭐야? 와.
와.
야, 최선을 다해보세요. 고!
아, 진짜 하셔도 괜찮아요. 이렇게 손을 놓고 있다가.
아, 진짜. 와, 손등이. 와. 와.
느낀 거 똑같아요.
그 느낌, 그 느낌 그대로. 자존심을 지켜보겠습니다.
오.
해주세요.
Ready go!
오, 근데 방향 진짜 좋아요, 진짜 좋아요.
우와.
어, 근데 진짜 좋아요, 진짜. 좋긴 하지만
와.
와. 와.
와.
오늘은 제 결단코 결심을 하고 왔- 왔거든요. 왜냐면 촬영 같은 거 할 때 제가 늘 유튜버 분들한테 강하다 강하다 하니까 어, 왜 맨날 강하다고 하냐 그 얘기를 해서 아, 오늘은 좀 해보고 좀 약하다고 얘기를 한번 해야겠다 생각했는데 <laughs> 강하세요.
네. 네. 아, 진짜. 와. 일단 저도 오늘 이 팔씨름에 대해서 와, 이게 되게 힘이, 힘만 쓰, 세면 되는구나 생각했는데 진짜 기술적인 거를 오늘 배웠고, 그래서 오늘 너무 기분이 좋아요. 오늘 사무실 가가지고 남자들 다 넘겨버리려고. 네.
아, 인증 영상 올라오는 거예요, 거기 뒤편에.
아, 올라가죠, 올라가죠. 뒤편에 바로 넣어드리겠습니다. 막 사무실 막, 막 옥수수처럼 다 쓰러뜨리는 거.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자, 자. 하나, 둘, 셋. 저기요. 뭐야?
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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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세요.
You're so fine, you're so fine. 와.
엘보 파울, 엘보 파울.
엘보 파워, 엘보 파워. 아, 미...
제.
아, 미스터 빅노스, 미스터 빅노스, 미스터 빅노스. 아, 죄송합니다.
갑니다. 하나, 둘, 셋.
가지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